오늘은 잠언 22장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빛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절에 보시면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는 돈 중심의 사회입니다. 재물을 좋아한다 이것입니다. 돈이 있으면, 돈이 많아지면 그게 성공이고 그렇게 되면 행복할 것이라는 그런 사상에 사람들은 빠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고 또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라. 이 명예라는 것은 이름, 존재, 많은 재물을 가진 것보다 내가, 내 존재가, 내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을 선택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물은 나 죽으면 끝나지만은 이 명예는 정말 내가 죽은 다음에도 길이 길이 보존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이나 은이나 금보다 은총, 하나님의 은총을 선택해라. 그것이 영원한 생명의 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사시기 바랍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물을 중심의 사회는요, 돈 중심의 사회는 부자와 가난한 자를 차별합니다. 요즘에 차별금지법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은 이 자본주의 사회는요, 사람을 차별하는 사회입니다. 진짜 차별하지 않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부자와 가난한 자를 다 모두를 지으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여 주심을 인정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부자는 가난한 자를 귀하게 사랑하고 가난한 자는 또 부자를 존경하고 이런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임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차별 없는 세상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슬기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은 재앙을 보면은 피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못 피하면요, 하나님이 숨겨주십니다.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그 재앙이 있는지도 모르고 나가다가 거기에 재앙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올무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올무, 유혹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혜가 없으면 가다 걸립니다. 유혹당합니다. 시험에 빠집니다. 재앙에 빠지게 되어 있는 세상입니다, 지금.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겸손함으로, 겸손의 반대는 교만합니다. 자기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려고 하는 게 교만. 그러나 겸손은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고 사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의 보상은 재물이요 영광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재물도 돈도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재물의 복도 하나님이 주시고 영광도 하나님이 주시고 생명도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정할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은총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요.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패역하게 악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함정이 있고 유혹이 있고 콕콕 찌르고 힘들게 하는 그 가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길에 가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혼을 지키는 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세상의 교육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합니까? 대적하도록 합니까?
하나님을 못 믿게 해요. 공부만 잘하면 돼. 돈만 있으면 성공한 거야. 자기를 높여야 돼. 자아실현이 최고야. 다 사람마다 자기를 높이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혼란에 빠져버릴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해주고 사랑해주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게 하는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자, 창조주를 인정하는 그런 세상 될 때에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사랑이 넘치게 되고 겸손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정말로 베풀고 선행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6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이 말은 훈련시켜라 이 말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이 뭡니까? 영어 수학하는 것입니까? 공부 잘해가지고 그냥 네가 최고가 되라고 하는 게 마땅히 행할 길입니까? 참된 지혜를 가르쳐라 이 말입니다. 바르게 사는 길을 가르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어려서부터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아이 때 가르쳐 놓은 것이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그의 인생 늙어질 때까지 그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7절에요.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돈 중심의 사회가 되면은 가난한 사람들, 빚 있는 사람들은 이제 어려워진다 이 말입니다. 8절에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둘 것이고 그의 분노의 기세가 쇠할 것이라. 이 악을 뿌리는 사람은 재앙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재앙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악인의 분노는, 막대기는, 기세를 막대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쇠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9절에요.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선한 눈. 정말 가난하고 지금 배고프고 힘든 사람들을 볼 때 자기 양식을 가지고 나누어주는 선한 눈을 가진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10절에요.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다툼은 어디서 나오느냐? 거만한 사람 때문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거만한 사람들은 자꾸 자기가 최고라고 주장하고 자기가 자기 주장대로만 하려고 하고, 이 거만한 자들입니다.
11절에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이 좋은 밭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입술에서 덕이 있는 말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덕이 있는 말이 나오면, 좋은 말이 나오면 임금님도 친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요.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폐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눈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지켜주지만은 사악한 사람의 말은 폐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요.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자꾸 안 될 이유만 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못할 핑계만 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누구 탓하고, 게으른 사람은 자꾸 남의 탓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 탓만 합니다. 14절에요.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음녀의 유혹, 음녀의 유혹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빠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녀는 하나님 없는 세상입니다. 세상에 유혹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노를 당한 자, 이 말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 음녀의 유혹에 빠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요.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아이 때는 뭐 이것이 좋은지 저것이 좋은지 잘 분별 못하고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이 꼬마 어린 아이가 뭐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이 때 때로는 잘못하면 남의 것을 훔치거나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꼬마 때 종아리 거들어서 매를 한 대 딱 때리면서 이거 잘못됐다 하며 이렇게 가르치면 다시 그 잘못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 때 그거 가져왔는데 뭐 괜찮아 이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도둑질하는 아이로 그냥 그렇게 키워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이 때 그 잘못된 것이 잘못됐다고 알려주고 또 이렇게 매를 한 대 때리면 그것을 멀리 쫓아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16절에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17절에요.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너는 귀를 기울여라. 이 지혜 있는 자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지식을 마음에 둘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음이 온전해지고 청결해지고 우리의 마음이 좋은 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삶이 아름다워지고 입술이 덕스럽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귀를 기울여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들으라는 것입니다. 18절에요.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이 지혜의 말씀을 내 속에 보존하고 내 입술에서 이 지혜의 말씀이 나오게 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름다워진다는 것입니다. 19절에요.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이 지혜의 말씀은 누구를 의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특별히 너한테 알려주니 하나님을 의뢰하는 인생이 되라는 것입니다. 20절에요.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내가 이렇게 이 아름다운 지식, 모략을 너를 위해서 기록하여 이렇게 기록해 놨으니 이것을 잘 듣고 또 묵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절이에요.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진리의 확실한 이 말씀, 이 말씀을 깨닫고 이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가면 너의 삶이 아름다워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22절에요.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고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23절에요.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약한 자, 곤고한 자를 하나님이 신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자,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약하다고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약한 자를에게 정말로 사랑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 잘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근데 약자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것, 차별하는 것, 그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24절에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성질 잘 내는 사람, 막 쉽게 화를 내는 사람하고 옆에 가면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같이 동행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얻을 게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절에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26절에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는다 라고 하는, 손을 잡는다는 것은 보증 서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증의 표가 되지 말라. 옛날 이 고대에는 이 손을 잡음으로써 내가 보증 설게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27절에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함부로 보증서지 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8절에요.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옛 지계석, 경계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경계선을, 지계석을 누가 정해줬다고 믿습니까? 하나님이 주셨다. 12지파대로 하나님이 주신 경계석이다. 그래서 그걸 옮기지 마라. 빼앗으려고 하지 말고, 만약에 샀다고 할지라도 희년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원주인에게 돌려라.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에요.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가 무슨 일을 하든지 자기가 하는 그 일에 대해서는 정말로 능숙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맡은 그 일에서는 전문가가 되어야, 능숙한 사람이 되어야 복을 받지 않겠습니까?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할까 말까 하면서 그냥 만족이 없이, 기쁨이 없이, 사명감이 없이 일하면 그 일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열매가 없을 것입니다. 자기 일에 정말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삶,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물 중심, 돈 중심이 아니게 하여 주시고 돈보다 명예를 택하게 하여 주시고 은이나 금보다 하나님의 은총을 더욱 귀하게 여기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의 마음에 정말로 진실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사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겸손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지혜로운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성실한 사람으로, 정말로 부지런한 사람으로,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 정말로 능숙하게 처리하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